안녕하세요. 청개구리투자클럽 장성혁 전문가입니다. 본 영상은 시장 참여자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제작된 영상임을 참고해 주시고, 아울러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닌 개인적인 견해가 들어간 분석 영상임을 고려하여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금일 살펴볼 종목은 이제 진성 TEC입니다. 종목 코드는 036890이고요. 자, 진성 TEC 건설기계 업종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자, 현재 보시면 이제 국내외 모든 공장들이 좀 풀가동되고 있는 상황인데, 자, 건설기가 그만큼 이제 슈퍼 사이클 진행 중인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는 일단은 이제 미국발 인프라 관련도 있을 테고, 중국 또한 인프라 관련 이슈가 있을 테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지금 이제 산업재부터 해가지고, 그러니까 뭐 건설 인프라 쪽에 대해서 좀 더 긍정적인 지금 환경이 구축되고 있고, 이에 따라서 좀 수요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진성 TEC에 대해서 또 관심을 갖고 봐야 되는 부분인데, 어찌됐든 이러한 흐름 속에서 결국 실적에 대해서는 뭐 2분기까지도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 조금 이제 말씀드리면서 한 가지 이슈를 좀 살펴보면은, 자, 진성 TEC는 이제 크게, 자, 국내에서는 어쨌든 건설기계에서는 뭐 top pick으로는 사실 뭐 완성 뭐 현대건설기계 있을 테고, 두산중공업, 뭐 두산밥캣 이런 게 있잖아요. 그 아랫단으로 이제 건설 이제 부품 쪽으로 보자면은, 건설기 부품 쪽으로 보자면은 크게 이제 DY파워, 그다음에 이제 진성 TEC 이렇게 좀 top pick으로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예, DY파워 같은 경우는 이제 굴삭기 유압 펌프, 그러니까 굴삭기에서 유압기를 이제 제작하는 이제 업체고, 진성 TEC는 굴삭기 궤도에 대한 매출이 좀 주로 있는데, 궤도 아시죠? 그 포크레인 보면은 그 탱크 보면은 그 궤도, 궤 있잖아요, 궤. 그래서 그러한 부분을 좀 주로 진행하는데, 매출 대부분이 사실 DY파워는 좀 중국 쪽에 대한 비중이 좀 높아요. 물론 뭐 진성 TEC도 아닌 건 아니지만 상대적으로 북미, 즉 캐터필러향에 대한 이제 매출 비중이 좀 높다라는, 의존도가 높다라는 부분인데, 자, 이게 뭐 캐터필러 관련된 기사를 하나 보면은 북미 시장 회복세 실적 호조 지속될 것, 그쵸? 자, 글로벌 건설기계 1위 사업자인 캐터필러가 북미 지역 수요 개선을 바탕으로 호실적 이어갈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진성 TEC 같은 경우는 사실 캐터필러에 대한 주가 영향을 좀 많이 받긴 해요. 그래서 지금 캐터필러가 뭐 매출, 자, 1분기 보면은 실적이 지난해 전년 동기 대비해서 11.8%, 그 다음에 영업이익도 뭐 29.2% 상승하였잖아요. 또한 이는 시장 예상치 대비 더 웃도는 실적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여기 뭐 KB증권 연구원 또한 또 하나 언급 코멘트라는 게, 중국 건설기계 시장의 고성장으로 아시아와 태평양 지역의 판매가 크게 증가한 점이 실적 상승에 기여하였다. 그렇죠. 지금 아시아 태평양도 그렇고 지금 미국 쪽도 그렇고, 뭐 재고 확충과 판매량 증가, 비용 절감에 따른 노력, 재정 감소가 1분기 실적에 긍정적으로 작용하였다. 네, 어쨌든 이렇듯 지금 캐터필라에 대한 실적이 좀 긍정적이다라는 거는 지금 뭐 진성 TC에 대해서도 긍정적인 흐름을 좀 예상을 해볼 수가 있고, 이 성장세가 뭐 단발성이 아닌 2분기까지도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을 한번 좀 주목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한 지금 최근에 또 주가가 상승 이후에 좀 어느 정도 물량 소화 과정을 거치면서 좀 조정 아닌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러나 좀 이제 어쨌든 변동폭이 최근에 발생되었지만 추세는 깨지 않고 이렇게 지금 뭐 어떻게 보면은 좀 박스권을 유지되고 있다는 부분. 자, 추세 단기적으로 봐도 이제 보시면은 자, 저가 다지는 부분 보이시죠? 그러니까 이 추세가 저가를 뭐 조정해서 지금 어느 정도 받은 상황에서 저가 매수에 굉장히 좋다라는 부분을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금 현재 좀 유입된 자금을 이제 고려를 한다면은, 그 다음에 이에 대한 성장세를 좀 고려한다고 하면은 저는 사실 이 지금 이전 고가를 충분히 넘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뭐 어쨌든 분산 투자 차원에서 본인이 이제 뭐 산업재라든지 뭐 이러한 건설기계 쪽에 관련돼서 좀 관심을 보인다고 한다면은 진성티이씨 현재 매수 진행하기에는 부담 없는 자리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 보유하신다면은 충분히 홀딩 하셔도 크게 문제 없다라는 부분, 2분기까지는 아마 긍정적 흐름이 지속될 거예요. 그래서 이에 반응하여 물론 뭐 이전에 저가에서 나온 이제 차익 매물이 좀 실현 동반되는 부분도 있긴 하지만 현재 추세가 지속적으로 이어진다는 점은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는 걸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진성 TC는 뭐 어쨌든 캐터필라와 함께 보셔야 된다는 거를 조금 더 한 번 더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끝으로 우리 이제 여러분께서 투자에 있어서 좀 도움이 필요하시다고 하면은 네이버 홈페이지에서 청개구리 투자클럽을 검색해 주시고, 이제 저희 사이트 검색을 하시면은 저희 사이트 접속할 수 있는 이제 링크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공식 홈페이지 이제 클릭하셔서 사이트에 들어오시면 처음 이제 접속 시에 이렇게 배너가 뜨는데 이거를 끄지 마시고 급등 종목 무료 추천받기 클릭해 주시면은 여러분의 성함과 휴대폰 번호만 적어서 무료 추천받기 신청을 해주시면은 현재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섹터, 그 다음에 급등 종목 정보를 무료로 안내 받아볼 수 있고요. 또 이에 대한 상세 대응까지 무료로 안내 받아볼 수 있으니까요. 꼭 한번 신청하셔서 투자에 있어서 좀 도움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